자, 이번에는 좌파 정책의 부작용으로 집값이 단기간 내에 1년 만에 폭등한 지역을 한번 우리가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지역이 서울시 강북구 미아동에 있는 SK 북한산 시티입니다. 이게 무려 3830세대가 되는 거대한 단지고요. 강북에서 가장 큰 단지고 강북구 전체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단지입니다. 이 단지 지금 공급면적 111제곱미터, 전용 85제곱미터, 아파트 가격 평가 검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10년 동안 총 통화 증가율은 77%입니다. 자, 이 단지는 10년 전 가격이 3억 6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말 가격이 5억 750만 원으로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10년 전치를 놓고 보게 되면 크게 상승 안 했지만 이게 작년 원래 1년 만에 거의 상승한 가격입니다. 10년 상승률 총 누계는 41%입니다. 그러면 총 통화 증가율과 상관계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41 나누기 77입니다. 그럼 상관계수가 0.53입니다. 0.53. 그럼 0.5 균형 가격에 딱 걸려 있는 거죠. 살짝 위에. 지난 10년 동안 완벽한 균형 가격에 도달해 있는 그런 이제 아파트 단지입니다. 자, 그런데 특이한 점은요. 작년 2018년 7월까지 이 단지가 4억 2천 했었어요. 4억 2천. 지금 5억 1천 가까이 되죠. 그러니까 1년 전만 하더라도 9천만 원 더 낮았는데 작년 8월부터 1년 동안 갑자기 급등을 한 거예요. 9천만 원이. 그래서 5억 7백이 됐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이 지역을 위해선 좌파 정부가 잘한 일입니다. 부동산 가격을 10년 평균치도 안 되는 미달되는 지역을 10년 평균치에다가 올려줬으니까 이건 좌파 정부가 이 단지를 위해서는 매우 좋은 정부였습니다. 자, 그런데 좌파 정부의 정책이 집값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집값을 잡고 떨어뜨리고 하락시켜가지고 무주택 서민을 위한 정책을 펴겠다는 게 좌파의 부동산 잡기, 부동산 정책의 목표였는데 그 목표로부터는 거꾸로 간 거죠.
좌파 목표는. 그러면 좌파 지지자 여러분들한테는 좌파 정부가 지금 거짓말 한 거고 사기친 거죠. 좌파 정부 때문에 4억에 살 수 있는 집을 지금 5억 1천을 주고 사야 되는 거예요. 이게 좌파 정책의 부작용입니다. 결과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위해서나 이 강북구를 위해서는 좌파 정부가 옳은 일을 한 거예요. 그런데 자기 목적과 의도와 정반대로 이게 옳은 일이 된 거죠. 이걸 정책 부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정책 부작용이 계속 좌파 정부가 집권해가지고 모든 사안마다 정책 부작용이 다 일어나고 있죠. 경제적으로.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라 이 정책 부작용이 계속 반복 누적되게 되면 경제는 결국 어떻게 될까요? 경제는 그리스화 돼가고 일본이 잃어버린 20년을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지금이야 일시적으로 2년 6개월밖에 집권 안 한 부작용으로 단기적으로 부작용이 오히려 순작용이 된 거죠. 이 지역은. 그러나 누적되게 되면 잃어버린 20년이 옵니다. 99%의 대중이 일자리가 없고 전부 다 노숙생활을 해야 되고 내 집 사는 집에서 쫓겨나고 입에 떼거리가 없어서 정부에서 주는 2, 30만 원 무상복지기금으로 빵 사 먹어야 되는데, 한국은 이 자재를 전부 다 99% 수입해서 먹고 살아야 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돈 가치가 경제가 망하게 되게 되면 환율이 2, 3천 원 올라가요. 그러면 수입 원자재 가격이 5배, 10배가 폭등을 해요. 그러니까 30만 원 무상복지금 받아가지고 빵 하나밖에 못 사먹는 거예요. 이게 지금 베네수엘라 상황이죠. 한국은 지금 이 유럽연합처럼 이 공동의 화폐가 아니라 단일 화폐라서 한국 경제 하나가 갖고 있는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우리 화폐 가치는 경제가 불안정하게 되면 화폐 가치가 폭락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생활 물가가 10배 떠버려요. 국가 부도로 가는 거예요. 좌파 정책이 누적돼 갖고 이렇게 의도치 않은 정반대 결과가 계속 분야 분야에서 터져 나오게 되면은, 자, 오늘 결론 얘기하겠습니다. 좌파 지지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좌파를 지지해가지고 4억에 살 수 있는 집값을 5억 1천을 주고 사셔야 됩니다. 이게 좌파 정부가 당신 지지자한테 한 일입니다. 결과적으로 강북구 주민들한테는 좋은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좋은 일은 여기까지입니다. 강북구 주민 여러분, 계속 좌파를 좋은 일 했다가 지지해주게 되게 되면 그 다음은 여러분 폭락으로 갑니다. 다음 정부 때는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건 정책 부작용이지 정책의 정상적인 기능과 역할이 아닙니다. 예측 불허의 결과가 나오는 거, 이게 좌파 정책입니다. 왜? 시장하고 괴리되니까. 시장은 반대로 움직이니까.
이렇게 통화자산 비례법칙의 분석 결과는 다음 우파 정부에서 정책 자료로 이거 다 명심하셔야 되겠죠. 일반 대중은 투자 지표로 지금 활용해야 되겠죠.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